네 딸 데리고 나가 당장.
시어머니의 차가운 목소리. 결혼 5년 차, 딸아이 생일날, 친정 부모님까지 오신 자리에서 갑자기 쫓겨났다. 이유는 우리 집안 망신시켰다고. 그날 나는 알았다. 이 집에서 나는 가족이 아니었다. 모든 건 일주일 전 시작됐다. 동서가 이혼 소송 중이라는 소문이 돌았다. 시어머니는 나를 의심했다.
네가 동서한테 이혼 부추겼지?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거짓말하지 마. 네가 뒤에서 꼬드겼다며?
아무리 해명해도 소용없었다. 시댁 단톡방엔 내 욕이 도배됐다. 언니가 동생 이혼시켰대. 역시 그 집 며느리는 문제야. 남편은 일단 조용히 있으라고 했다. 또 나만 참으라는 거다. 딸아이 생일날에 친정 부모님이 오셨다. 케이크를 자르려는 순간 시어머니가 들이닥쳤다.
동서 이혼 확정됐어. 다 네 탓이야.
친정 어머니가 나서셨다.
사돈, 우리 딸은 아무것도 안 했어요.
닥쳐요. 당신 딸이 우리 집안 망쳤어.
5살 딸이 울음을 터뜨렸다.
엄마, 할머니 왜 화났어?
그 모습에 내 안에 뭔가가 부서졌다. 나는 처음으로 시어머니에게 소리질렀다.
그만하세요. 증거도 없으면서.
뭐, 이년이 나한테 대들어.
애 생일날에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남편에게 눈을 돌렸다.
당신은 뭐 하고 있어요?
남편은 고개를 숙였다.
일단 진정해.
그 순간 모든 게 보였다. 이 남자는 절대 내 편이 아니다. 그때 친정 아버지가 일어나셨다.
딸, 집 가자. 더는 여기 있을 필요 없어.
나는 아빠 손을 잡고 집에서 나왔다. 친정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동서에게서 전화가 왔다.
언니, 미안해요.
무슨 말이야?
시어머니가 날 협박했어요. 언니 탓으로 돌리라고.
모든 게 시어머니의 계획이었다. 동서의 이혼 이유는 시댁의 간섭 때문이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자기 책임을 회피하려고 나를 희생양으로 만든 거였다. 녹음 파일까지 보내왔다.
네 언니 탓으로 해. 그래야 우리 집안 체면이 서.
분노가 치밀었다. 하지만 이번엔 제대로 대응하기로 했다. 변호사를 선임했다. 명예훼손, 모욕죄로 고소했다. 남편은 뒤늦게 사과했지만 이미 내 마음은 떠났다. 이혼 조정 끝에 양육권은 내가 가졌다. 지금은 친정 근처에 작은 집을 얻었다. 딸아이는 이제 웃음을 되찾았다.
엄마, 여기가 훨씬 좋아.
가끔 힘들 때도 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제 나는 자유롭다. 누구 눈치도 보지 않는다. 내 딸에게 보여주고 싶었다. 엄마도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는 지금 정말 행복하다.